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전산회계 2급을 함께할 이남호 회계사입니다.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시험 제도와 합격 전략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전산회계 2급 자격시험은 2021년도에 총 6회 시행된답니다. 시험 날짜 요렇고요. 짝수달 첫째 주 토요일 또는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아, 두 달에 한 번씩 시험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시험 시간은 60분입니다. 시험 구성은 사지선다형 객관식 문제로 이론편 30점, 시험장에서 제공되는 프로그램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분개, 우리가 앞으로 차변, 대변으로 기재하는 회계 처리를 열심히 공부할 건데 그거를 분개라고 부른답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분개를 입력하거나 또는 단답형으로 답을 입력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고요. 실기편 문제가 70점 배점이 된답니다. 자, 그리고 합격 기준은 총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이면 모두 합격할 수 있는 절대평가 시험입니다. 자, 시험이 구성이 이론편 30점, 실기편 70점이라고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구체적인 출제 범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출제 범위, 먼저 이론편 문제입니다. 사지선다형 객관식 문제가 15문제고요. 30점 배점이니까 한 문제당 2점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다, 그지요? 출제되는 내용은 이렇답니다. 회계 전반에 걸쳐서 적용되는 기본적인 개념을 회계의 기본 원리라고 부를 수 있겠다, 그지요? 요 내용에서 출제되고 우리 교재에서는 제1장에 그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 처리를 할 때 사용하는 하나하나의 단위를 계정 과목이라고 부르는데 그 계정 과목에 대해서 그 성격이 무엇이고 그 계정 과목과 관련된 구체적인 회계 처리는 이렇게 됩니다 라는 좀 상세한 내용을 계정 과목별 회계 처리라고 부를 수 있겠고 우리 교재 제3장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출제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교재로 따졌을 때 제1장, 제3장에 설명되어 있는 내용이 이론편 문제로 출제가 되고요.
그죠? 뭐 구체적으로 내용을 좀 설명하자면 이렇게 뭐 제목을 붙일 수 있겠답니다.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론편 문제의 점수 비중은 30점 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실기편 점수 비중은 70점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재 설명되어 있는 분량을 보면 제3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엄청 분량이 많아 보인다 이겁니다. 다른 단원에 비해서. 그러면 점수 비중도 얼마 높지 않고 분량은 많으니까 제3장을 좀 건너뛰고 싶다라는 유혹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점수 비중이 높은 실기편 문제가 결국 어떤 내용 가지고 입력을 하는 거냐면 제3장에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그냥 그대로 입력만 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론편 문제, 특히 제3장 부분이 이론편 점수 비중이 작다고 소홀히 하지 절대 말자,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됐지요? 자, 실기편 출제 범위 살펴볼게요. 자, 실기편은 7문제고요. 한 문제당 문항수가 여러 개다 보니까 총 21문항이라고 볼 수 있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문제 1번은 회사 등록 문제랍니다. 내가 사업을 시작하려고요 한다고요? 그러면 세무서 가서 이렇게 사업하겠습니다 라고 신고를 해야 된답니다. 그러면 그 신고 내용을 보고 세무서에서 확인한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증서를 발급해 준답니다. 그래서 회사마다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증서가 있다 이겁니다. 실기편 문제 1번은 사업자 등록증이 제시됩니다. 이 회사의 사업자 등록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프로그램에 있는 회사 등록 메뉴에 그 사업자 등록 내용이 이미 입력되어 있거든요. 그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랑 제시된 사업자 등록이랑 맞춰보면서 틀린 곳을 고치십시오 라는 것이 실기편 문제 1번이랍니다. 어렵지는 않겠지요. 그리고 작년도에 회계 처리했을 거고요. 작년도 회계 처리 결과 보고서가 딱 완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회계상 보고서를 재무제표라고 부른답니다. 작년도 보고서인 재무제표가 문제에서 제시되고 그 내용이 우리 프로그램에 이미 입력이 되어 있거든요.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랑 제시된 정보랑 확인해서 틀린 부분 고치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 2번이 되겠습니다. 이 또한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실기편 문제 3번은 이거랍니다. 자, 우리가 회계처리 입력하는 것을 공부하게 될 건데, 회계처리 입력할 때 사용되는 계정 과목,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거래처를 입력해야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거래처에 물건을 외상으로 팔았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A 거래처로부터 돈을 받아야 되니까 물건 파는 것에 대한 회계 처리할 때 나중에 A 거래처에서 돈 받아야 됩니다라는 거래처를 입력해야 될 필요도 있을 거다 이겁니다. 회계 처리의 계정 과목과 거래처를 입력할 때 그때그때마다 타이핑으로 입력하기는 굉장히 번거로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을 보면 계정 과목과 거래처를 입력할 때 미리 등록을 해놓고 등록되어 있는 내용을 검색해 가지고 불러오는 방식으로 입력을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에는 계정 과목과 거래처가 미리 등록이 되어 있는 메뉴가 있는데 그 메뉴에 대해서 요 부분을 추가로 입력하십시오 또는 입력되어 있는 내용 중에서 이 부분을 고치십시오 라고 요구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 3번이랍니다. 이 또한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으로 구성되어 있는 실기편 문제 1번, 2번, 3번 우리는 조금 손쉽게 점수를 획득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다만 아예 공부를 하지 않을 수는 없으니까, 그지요? 우리 교재에서도 열심히 설명해 놓고 연습해 볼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습니다. 우리 교재 제2장 1절, 2절, 3절. 자, 실기편 문제 4번과 문제 5번, 문제 6번 노란색으로 점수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이 부분이 점수 비중이 제일 높고 좀 까다로운 작업일 수 있다 이겁니다. 다시 말해서 실기편 4번, 5번, 6번이 전산회계 2급 자격시험의 당락을 좌우하는 분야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실기편 문제 4번, 5번, 6번은 무엇이냐면 이거랍니다. 먼저 실기편 문제 4번은요. 일반 전표 입력이라는 메뉴에 우리가 제3장에서 열심히 공부했던 회계처리, 차변, 대변으로 기재하는 회계처리를 입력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 4번이랍니다. 그리고 실기편 문제 5번은 이미 회계처리가 입력이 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좀 틀리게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다 이겁니다. 그래서 문제 자료를 보고 제대로 고치는 것이 실기편 문제 5번이랍니다.
그리고 연중의 회계 처리만으로는 우리 회사의 보고서를 완벽하게 작성할 수 없기 때문에 결산일인 12월 31일에 좀 보완하기 위한 분개를 입력해야 되는데 그거를 기말 수정 분개라고 부르고요. 이론적으로나 실무적으로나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별도의 문제로 딱 출제가 되고 있다 이겁니다. 요게 실기편 문제 6번이래요. 듣고 보니까 아, 실기편 문제 4번, 5번, 6번은 결국은 차변, 대변이라는 분개에 대한 내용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분개 내용은 어디서 공부한다고요? 제3장에서 모두 공부하게 된다 이겁니다. 됐지요? 그래서 전산회계 2급 자격시험의 정체는 이겁니다. 시험 이름이 전산 어쩌고 저쩌고 라고 되어 있으니까 마치 IT 시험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험은 컴퓨터 활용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 절대 아니고요. 내가 알고 있는 회계 지식을 테스트하는 회계 시험입니다. 다만 내가 알고 있는 회계 지식을 테스트하는 수단으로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범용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공부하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분개 내용을 입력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다 이겁니다. 따라서 나는 컴퓨터를 잘 못 다룹니다, 컴맹입니다 이러신 분들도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회계 지식만 다 습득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됐지요? 그리고 마지막 실기편 문제 7번은 장부조회 문제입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입력되어 있는 프로그램에서 찾아가지고 답을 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 7번이고 어렵지 않을 것이고요. 조금 재미있을 겁니다. 이것이 실기편 문제의 출제 범위였습니다. 그리고 각각 실기편 문제마다 쪼개가지고 우리 교재에서 단원을 구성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연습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출제 범위 살펴보았고요. 우리 교재의 특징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 우리 교재의 문제들은 모두 기출 문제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신뢰성이 높은 이미 검증된 문제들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제가 기출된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해서 누락되는 일이 하나도 없도록 철저하게 정리해서 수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제들은 계속 반복해서 연습할 수 있도록 배치해 놓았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특징이었고요. 자, 두 번째 특징은 출제 범위에서 이미 강조드렸습니다. 실기편 문제가 결국은 이론편에서 배웠던 내용이 그대로 활용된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론편 내용을 설명하고 나서 그 이론편 내용이 그대로 실기편 문제에서 출제되니까 이론편 내용 공부한 거를 잊어버리기 전에 바로 실기편 문제를 테스트할 수 있도록 교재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이론편 각 단원마다 한 절이 끝날 때마다 그 해당 절의 내용을 바로 실기편 문제로 연계시켜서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다라는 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 교재의 특징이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 살펴봅시다. 합격 전략입니다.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활동 지침이 필요합니다. 이를 우리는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전산회계 2급 자격시험을 합격하기 위한 핵심 전략은 두 가지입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우리 교재의 앞부분에 미니북 형태의 별책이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 자주 출제되는 분개, 빈출 분개라고 제목 붙여져 있습니다. 빈출 분개 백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빈출 분개 백선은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분개 유형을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100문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빈출 분개 백선을 열심히 공부해서 유사한 형태로 출제되었을 때 신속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공부해 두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반드시 내가 수행해야 될 핵심 전략. 두 번째, 우리 교재 뒷부분에 최신 기출 문제를 충분한 양으로 수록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회차, 네 회차를 선택해서 실전처럼 풀어보는 겁니다. 시간 딱 재어서 답 보지 않고 실전처럼 풀어보아서 100점 만점에서 70점 이상이 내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나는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수행해야 될 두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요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충실히 수행한다면 나는 반드시 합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는 공부할 때 큰 그림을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내가 해야 될 게 뭐라고요? 요 두 가지라고. 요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공부한다라는 마음으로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두 가지 핵심 활동을 수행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즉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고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께 설명드릴 때 이러한 키포인트를 하나도 빠짐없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강조드릴 겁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키포인트만 따박따박 이해하시면서 챙겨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혼자 공부를 하시면 시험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는 아주 구석진 내용에 필이 꼽혀가지고 시간 낭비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쉽게 지치고 끝까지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에는 이론적으로 중요하다든가 회계학이라는 이론에서 좀 중요하다든가 또는 실무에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출제되고요. 그게 바로 키포인트다 이겁니다. 됐지요? 저를 믿고 제가 강조드리는 키포인트만 따박따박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에 바로 이해가 되면 참 좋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핵심 포인트라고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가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지요? 그렇다 하더라도 절대 겁먹지 말고 저를 믿고 계속 진도를 진행해 주십시오. 왜? 중요한 내용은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구성을 해 놓았다고요. 그리고 내가 시험에서 꼭 알아야 되는 키포인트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고요? 네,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문제점이 반드시 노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공부하면서 모든 것을 챙겨야 되겠다라는 강박관념을 내려놓으시고 키포인트를 이해 위주로 딱딱 챙기면서 빠르게 넘어가자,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시험 전날 제일 떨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하나도 안 한 것 같은 불안감이 듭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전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컨디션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것만 하십시오. 시험에서 꼭 나올 것 같다는 포인트들에 대해서 딱딱 별표를 쳐두시고 시험 전날에는 그 별표 친 부분만 한두 시간 정도로 눈으로 쑥 확인하면서 리마인드만 해주시면 충분할 것입니다. 되죠? 무리하지 마시고 요것만 하면 나는 합격한다고요. 따라서 여러분 공부하실 때 이 부분이 왠지 이번 시험에서 출제될 것 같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꼭 별표를 쳐서 시험 전날 눈으로 쑥 확인할 수 있도록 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됐지요? 그리고 시험 당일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시험장에 계산기를 들고 가십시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네 가지 기능만 되면 됩니다. 쌀집 계산기라고 부르지요. 그 계산기 꼭 들고 가십시오. 물론 시험장에 있는 컴퓨터에 계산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이라는 거는 제한된 시간 내에 끝내야 되는 거니까 그 제한된 시간 내에 모든 걸 끝내야 된다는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에서 컴퓨터에 있는 계산기를 활용하려고 하다 보면 좀 불편할 수 있다고요. 그 불편함이 좀 크게 스트레스로 올 수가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요? 그냥 계산기, 쌀집 계산기 들고 가서 좀 편리하게 좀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하겠지요. 시험에 임할 때 확신을 가지고 시험에 임하십시오. 회계학이라는 분야가 워낙 범위가 방대하다 보니 내가 공부하지 않았던 좀 생소한 내용이 문제 지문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이미 핵심 전략을 수행했기 때문에 이미 합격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되었습니다. 설사 생소한 내용이 조금 섞여 있다 하더라도 대세에는 전혀 지장 없다 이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범위 내에서 자신감 있게 답을 찾고 나는 이미 합격할 실력이 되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하십시오. 생소한 내용 좀 나왔다고 거기에 겁을 먹고 이게 뭐지 하면서 시간을 잡아먹고 정작 뒤에 내가 풀 수 있는 문제가 아주 많이 있는데 그거를 놓치고 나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됐지요? 그래서 시험 당일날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자신감 있게 확신을 가지고 답을 딱딱 적고 시간 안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작업하고 나오면 나는 합격하는 것입니다. 됐지요? 지금까지 합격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열심히 진행해 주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자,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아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불타오르십니까? 좋습니다. 저와 함께 열심히 달려가 봅시다. 감사합니다.